What up Youtube, 반갑습니다 여러분. 미쿡아재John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일찍 퇴근했어요. 시간이 좀 낮에 남아가지고 전에 제가 주말에 한번 새집 투어 한번 가보려고 했었잖아요. 그때 못한 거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랑 한번 go go 해볼까요? Let's go. 네, 오늘 볼 집은 이 회사가 레널 홈이라는 데고 이제 서머필드라는 예, 그런 타운, 이제 커뮤니티 타운이라고 하네요. 그럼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델하우스에 들어왔고요. 이제 가격을 한번 볼까요? 이제 시작가가 사십사만 천사백이십육 불부터 이제 제일 크다란 게 사십칠만 천백십, 천백구십 불까지 요렇게 가격이 있네요. 그런데 요 새 집은 말입니다. 이 가격이 사십오만 불이라고 해도 아무것도 이제 땅 같은 게 그냥 뭐 그냥 맹땅 주고 안에도 이제 거의 좀 업그레이드도 하나도 거의 없이 주기 때문에 위에 patio 같은 거 좀 공사를 하면 한 오만 불 정도 드는 것 같아요. 네, 사십오만 불짜리면 보통 오십만 불 하죠. 거기다가 이제 property tax랑 뭐 이런저런 tax를 내면은 예, 이 가격만 보시면 안 된다고 예, 말씀드린 겁니다. 오늘은 이 모델이 세 개가 있네요. 이 세 개를 한번 알아보자고요. 처음 볼 집은 이제 모델 일, 레지던트 일입니다. 천칠백십사 square feet고 사십사만 불 정도 되죠. 예, 이렇게 생긴 이 층 집이네요. 요렇게 welcome.
Your touch of style shouldn't be an add-on or an extra.
와, 와. 이 모델하우스 같은 걸 특징은 <laughs> 인테리어를 너무 잘 해놔가지고 이게 딱 보면은 집을 사고 싶게 만들었거든요.
Be an upgrade. Everything's included.
거실은 네, 요렇게 거실 앞에 하나 있고요.
Because your family security is not a nice to have.
그리고 부엌이 옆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현관이랑 부엌이랑 붙어 있네요.
Your touch of style shouldn't be an add-on or an extra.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 들어가는 자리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garage, 자동차 두 개가 들어가는 예, 차고가 있습니다.
Shouldn't be an upgrade. Everything.
보통 차고 문 나오자마자 이제 부엌이 있는 경우 디자인이 돼 있거든요. 왜냐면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코스트코 같은 데에서 엄청나게 물건을 많이 사오기 때문에 보통 자동차를 여기 주차를 하자마자 그냥 여기서 짐을 가지고 여기다가 바로 넣죠. 그리고 여기는 팬트리 되겠습니다. 여기는 extra storage가 있네요. 여기도 예, 부엌 창고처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네, 화장실이 있네. 일 층 화장실. 네. 안녕. 네, 여기도 이렇게 창고가 있네. 어, 창고가 여기 세 개나 있고 화장실 있고 밑에는 예, 그러네요. 역시 천칠백 square feet짜리 집이다 보니까 크진 않네요.
This is your home
그러면 여기 patio는 아주 그냥 코딱지만큼 있어요.
It's where you live your life.
옛날에 저희 부모님 집이 엄청나게 큰 patio가 있는 그런 집에서 살아봤는데 돈만 많이 들고 관리도 힘들고 그러더라고요. 이 층입니다. 이 층, 이 층에는 보통 미국 집 같은 경우에는 이 층에 이제 다 방이 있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세탁실, 세탁실이 있고요. 여기 작은 방 하나, 애들 방이죠. 애들 방 하나가 이렇게 애기 방이 있고요. 어? 여기 내 사진. 어. 그리고 여기 애들 방 두 개를 같이 쓰는 화장실이 하나 있네요. 화장실 하나 있고요. 여기 이렇게 샤워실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 역시 인테리어를 잘 해놓으면 집이 작아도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아, 여기도 extra storage가 있네요. 이 storage가 많아야 돼요, 진짜 집에는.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은 이렇게 뭐 그렇게 크진 않는데 예, 쓸만하네요. 아, 요렇게 이렇게 안방에 조명 달린 게 역시 집을 아주 고급지네요, 그냥. 여기는 안방 화장실. 역시 안방 화장실은 이렇게 큼지막합니다. 샤워실도 따로 있고 목욕하는 데도 따로 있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음, 구린내를 풍기며 이빨 닦는 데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옷장이네요. 네, 옷장 이렇게 있고요. 네, 그럼 요 집은 다 봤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집으로 한번 go go 해볼까요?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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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 다음에 볼 집은 모델 사이네요. 사. 레지던트 사, 사십칠만 불 정도 하네요. 천구백 square feet. 이 모델하우스 중엔 제일 큰 집입니다. 어디 보죠. 와. 아, 딱 들어오자마자 요렇게 장식품들이 벽에 걸려 있고, 아, 역시 인테리어를 기똥차하네. 들어, 여기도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부엌이 있습니다. 적당한 사이즈로 있고, 바로 여기 팬트리가 있네요. 팬트리가 있고, 아, 야, 새 집이 역시 새 거가 좋긴 좋네. 그리고, 오, 바로 부엌과 같이 연결되어 있는 거실, family room이 되겠습니다. Living room, family room. 예, 그 합쳐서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딱 거실이 하나 있는데, 와, 역시나, 와, 뭐야, 이거.
음, 타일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집이 진짜 고급스러워. 거, 거기다 저 조명 보세요, 조명. 이게 그렇게 크지 않는 거실인데도 인테리어를 아주 그냥 고급지게 해다, 해버리니까, 오, 요렇게 기역자식으로 소파가 있고, 여기에 이렇게 항상 이렇게 기역자 소파가 있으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런, 예, 조그만 의자가 하나 있더라고요, 쉴 수 있는. 음, 그리고 여기 뭐 한 육십 인치 정도 되는 테레비가 있고, 저렇게 식물들을 좀 갖다 놔야지, 예, 보기 좋더라고요. patio는 역시나 새 집이다 보니까 코딱지만 하네요. 코딱지 어디? 저 the 여기 일 층에, 오, 여기 일 층에는 게스트하고 있, 예, guest room이 있습니다. 아, 아, 아담하고 앙증맞지만, 예, 쓸모있는 guest room이 하나 있네요. 역시나 인테리어를 아주 기똥차게 잘 해놨네요. 뭐. 아, 역시 집은 돈을 발라야지 이쁘긴 이뻐요. 역시 여기 이렇게 옷장이 있고요. 이게 미국은 bedroom하고 loft하고 차이를 이 옷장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걸 구분한다 그러더라고요. 이 방에 이렇게 옷장이, 옷장이 있으면 bedroom이고 이게 없으면 로프트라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일 층 화장실은 이렇게, 오, 샤워실 역시 이 guest room이 있으니까 샤워실도 있네요. 샤워실이 있고 세수하고, 응? 응가 뽕뽕 할 수 있는 그런 데도 있고요. 일 층은 이게 다네요. 그리고 여기가 아마 garage일 거예요. 아, 역시 잠겨 있네요. 그럼 이 층은 네, 올라가 보자고요. 이 층은 이렇게 계단이 한 방에 그냥 쭉 올라가네요. 네, 꽤 높아 보입니다. 이렇게 한번 이렇게 중간에 꺾이면은 별로 안 높아 보이는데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니까 좀 높아 보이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 층에도 방이 세 개가 있는 것 같네요. 아, 여기가 바로 안방이네요. 네, 안방. 오, 여기는 아까 전 그 집보다 좀 더 큽니다. 오, 우와! 안방, 안방에 있는 옷장이 그냥 방이네, 방. 이렇게 커요. 옷, 옷방이 이렇게 크네요. 와, 이 구조상 이렇게 만들었나 본데. 우와! 진짜 큽니다. 여기서 사람 한 열 명 자도 되겠는데? <laughs> 네, 안방은 요렇게, 예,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요 모델하우스 중엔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 보는 게 그렇게 재밌더라고요. 네, 안방 화장실은 항상 제일 잘 만들어 놨어요. 야, 큼지막하게 아주 잘 만들어 놨네. 여기 욕조도 진짜 크네요. 역시 샤워실 따로 있고요.
음, 아, 요런 것도 이쁘네. 요런 것도 참고해서 저도 한번 해보는 걸로. 여기 똥간 여기 있네요. 똥간. 똥간 여기 있고요. 그럼 이 층에 있는 나머지, 아, 여기 또 나가는데 요렇게, 아, 이런 액자들 디테일 아주 좋아요. 아, 저도 한번, 저도 액자들 사서 좀 이쁜 것들 좀 더 사서 더 달아놓던지 해야 되겠네요. 아, 이쁘네. 네, 여기 작은 방 화장실이 있네요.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예, 세탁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storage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작은 방, 이 층에 있는 작은 방 number one. 예, 작은 방이네요. 역시 저기 저렇게 옷장이 있으니까 요건 bedroom 맞습니다. 이렇게 모델하우스들 보면은 각 방마다 띠이 있더라고요. 여기 띠은 말이네요. 말. 어? 말. 말, 말. 아주 그냥. 두 번째 작은 방. 오, 여기도, 에, 역시 인테리어는 깔쌈하게 잘 해놨습니다. 아, 여기 공부할 수 있고, 역시나 bedroom이니까 여기 이렇게 옷장이 있고요. 벽비치 옷, 옷장. 그리고 여긴 보이스카우트. 음, 보이스카우트 팀이네. 역시 가운데 요렇게 이쁘장하게 생, 이쁜 아주 그냥 멋진 조명을 하나 방에 달아놔야지 이렇게 좀 인테리어가 좀 더 멋있어지더라고요. 네, 그러면 다 본 것 같습니다. 요 두 번째 집 다 봤고요. 그럼 나머지 마지막 집을 한번 가서 보자고요. Go go go. 자, 요번에 볼 집은 모델하우스 쓰리 사십팔만 불? 이게 더 작은데 더 비싸네요. 희한하네. 모델하우스 쓰리는 천팔백팔십오 square feet인데 사십팔만 불이에요. 시작가가. 어, 신기하네. 어, 더, 저, 더 디자인이 잘 돼 있나 보죠? 아, 여긴 또 하나네.
Because style shouldn't be.
들어오자마자 요렇게, 아, 들어오자마자 바로 옆에 요렇게 창고가 있고요.
It's why I love the sound.
여기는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living room이 있습니다.
Because it's all you cast enjoy life, you relax and grab your style.
아, 기똥 참네, 이거. 오, 벽돌을 이렇게 흰색으로 해놓고 저기 저렇게 아주 그냥 고급진 블라인드를 해놓으니까 기똥차네요, 여기.
So if you do things differently. Go home and even joy.
와, 나, 내 집도 이렇게 하고 싶다. 역시나 여기 living room 바로 옆에 와, 여기 이렇게 부엌이 있습니다. 부엌이 있고요. 그리고 오, 여기 보이세요? 역시나 이런 조명이 참 중요합니다.
Picture the home
인테리어에.
and then realize some things don't require any compromise.
조명이 이렇게 밑에 이렇게 멋진 또 식탁이 있고요. 역시 여기도 일 층에 guest room이 있네요.
Your security is not really nice to have.
Guest room인데 와, 여기는 좀 이렇게 이 집 띠면 좀 환하네.
Your touch of style shouldn't extra.
좀 흰색으로.
And taking care of the environment.
아, 여기는 뭐 고급진데? 아주 고급져요. Extra storage. 예, guest room 바로 옆에는 extra storage가 있고요. 이 계단, 계단 밑인데 역시나 계단 밑에 또 이런 storage가 있고요. Guest room 일 층 화장실엔 이렇게 역시나 샤워실 있고 이렇게 똥간 있고 여기 세수하는 데 있고요. 이 garage는 이렇게 요렇게 여기 좀 보라고 이렇게 여기는 또 열어놨네요. 이 two car garage고요. 이거는 보니까 solar 태양광 패널이 달린 집이네요. 그 미국도 요즘에는 보일러가 이렇게 탱크가 없는 거 여기 린나이입니다. 린나이가 옛날에 저는 한국 건 줄 알았거든요. 보니까 일본 거더라고요. 부엌을 한번 다시 제대로 보고, 예, 부엌은 이렇게 아담하게 생겼네요.
And craft your style.
아담하게 있고 여기 냉장고 들어가고 수납장들 잔뜩 있고 여기 island가 따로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그래서 설거지하고 여기서 요리하고 오븐 있고 환풍구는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Do things differently.
역시나 여기도 새 집이다 보니 코딱지만한 patio가 있어요.
Picture the home
여기 팬트리가 있고요.
Your touch of style shouldn't be an add-on.
네, 그럼 이 층으로 go go. 네, 이 층에 왔습니다. 이 층 복도는 여기는 좀 크네요. 여기 이렇게 있고요. 역시 벽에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액자들이랑 큼지막한 시계 두르, 두르는 게 역시 인테리어를 이렇게 잘 해놔야 돼, 집은. 오, 여기는 크네요. 이게 세탁실인데 큽니다. 다른 집들보다. 그 복도도 여기는 좀 더 넓고. 그럼 여기 안방이 바로, 바로 있네요. 안방입니다. 와, 여자들이 딱 좋아할 인테리어네. 하, 조명 이쁘고요. 침대 이쁘고요. 하, 커튼도 이쁘고요. 저 벽도 아주 기똥차게 이쁘게 해놨고요. 그리고 기똥차입니다. 이거 보세요. 화장실이 이렇게 아주 그냥 큼지막하게 있네. 하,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아, 역시 인테리어야, 인테리어.
네, 여기 아주 그냥 컴지막한 욕조가 있네요. 아, 제가 옛날에 한국 어렸을 때 그냥 목욕탕 가서 그냥 수영하고 난리치고 그런 게 기억나네. 그리고 요렇게 진짜 큽니다. 우와, 크고 똥간 여기 있고, 그리고 여기 옷장은 요렇게 있습니다. 옷장, 옷장 요렇게 있네요. 하, 요런 바닥도 요렇게 하고, 아, 기똥차네. 그럼 작은 방으로 한번 고고싱! Let's go! 여기도, 예, 밑 일 층에 방이 하나 있고, 이제 삼, 이 층에 방 세 개가 있네요. 이 층에 애들 조그만 방이 쓰는 하, 화장실이 이렇게, 오, 여긴 좀 하이 실링이네. 이렇게 아주 그냥 이쁘장하게 생긴 커튼으로, 커튼 뒤로 이렇게 샤워를 할 수 있고, 똥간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이게 뭐 여자 여자한 그런 여자방이네요. 딸방이네요. 딸방. 딸방. 이렇게 인테리어를 보면 이렇게 항상 벽 한 면은 이렇게 데코레이션 벽을 해놓더라고요. 아, 생각해 봐야 되겠네, 저도. 그리고 여기 역시 옷방이, 여기 작은 옷방이 있네. 그리고 여기는 남자의 방이겠죠? 역시, 예. 팜 보이. 여기는 좀 팜, 예, 농부, 농, 아, 저희 아들이네. 농부팀이네, 농부팀. 자동차 농부팀. 여기도 조그만 옷방이 있습니다. 예, 어. 그러면은 저희 동네 근처에 있는 새집 단지 한번 모델하우스 와봤고요. 여기 세 집, 세 개 다 봤습니다. 세 개 다 봤고요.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아, 역시 모델하우스 구경하는 거는 정말 재밌습니다. 제가, 저도 이제 인테리어 같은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막 보고 그런 거. 역시, 아, 좋네요. 제 집 같고. 그래서 자도 될 것 같고. 네, 네, 제 집 같죠? 네, 그러면은 빠이빠이. 내일 봐, 내일 봐, 내일 봐.